여기는 태국 치앙마이 예, 도이스텝 사원의 금탑입니다. 여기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보관되어 있다는 곳인데요. 예, 많은 분들이 이 금탑을 돌면서 지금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예, 이렇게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예, 자기의 소원을 이렇게 예, 읽고 연꽃을 들면서 이렇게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. 저도 한 가지 소원을 빌면서 돌았습니다. 여기는 치앙마이 도이스텝 태국 최고의 산상자원에 있는 진신사리가 봉안된 금탑입니다. 금탑. 예.
아, 아주 뭐 이게 금빛이라 그냥
황금, 황금 사원이네.
티가 나요. 아, 제 생각에
제 생각에